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하하 자매입니다. 오늘은 동그랑땡을 만들어 볼 거예요.
하자는 동그란땡을 만들 거야.
오늘은 거기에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
네,
거기서 보는 거야.
고고쇼!
고고싱이래요. 오늘은 동그랑땡을 먹을 건데요. 그래서 야채 어떤 게 있는지 설명해 주세요.
호박이랑 당근이랑 파랑, 그 다음 깻잎이랑 고추랑 고기랑 그 다음 두부가
호박이랑 당근이.
아, 네, 그래요?
있어요.
그리고 깻잎이랑 고추는 고추전이랑 깻잎전 할 때 쓰는 거고요. 요것만 동그랑땡 재료예요. 그래서 만들어 볼게요.
네.
일단 장갑 끼고 시작할게요.
만들어보자. 안녕.
네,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원래부터도 깨끗하게 손 씻고 요리하는 거기 때문에 손은 미리 씻고 왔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그죠?
네.
네. 손만 걷어왔어요.
네, 장갑 끼세요.
네. 오빠.
장갑 끼세요. 장갑 꼈어요?
네.
네, 아니요.
이제 두부랑, 아니, 손 얼굴도 하면 안 돼요. 지지예요.
엄마.
두부랑 고기를 먼저 반죽해 볼게요.
네, 시작해요?
네. 이렇게.
안 돼요, 엄마.
역시 힘은 이하영이죠?
엄마, 이거 안 돼요.
안 돼요.
제가 할게요.
네. 잘 비비고 계세요. 애기 도와 손.
차가워. 차가워.
<clears throat> 차가운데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면서 참고 하는 거예요. 손 한 개씩 넣으면 돼요. 손가락을. 여기 그렇게 말고요. 천천히 해요. 다 흘려요, 여기. 하고 차갑죠? 그다음에 야채를 이제 넣어볼 거예요. 야채를 호박이랑 양파랑 당근이랑 이거는 칼로 써는 거라서 제가 미리미리 하영아 다 튀어. 다 튄다고 옆에. 천천히 하면 된다고.
엄마, 이거 해주세요.
여기 당근 더해. <clears throat> 천천히 천천히.
엄마, 이거 해주세요.
알겠어, 해줄게.
비벼요?
하영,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살살.
엄마, 이거 해주세요.
자꾸 빨리 하면은 여기 엄마 옷에도 다 튀었거든 지금.
이렇게?
천천히. 천천히.
목이 흰색 보이는데도 다 해요?
네. 아직 6살이라서 그리고 요리가 아직 서툴러가지고 그러니까 이해해주세요.
네. <laughs>
그래도 엄마를 도와서 하려고 하는 거 기특하죠? 오늘 저녁은 안 주워 넣어도 돼요. 주워 넣지 말고 튀지 않게 조심하세요.
아, 오늘은 밥이 너무 많이.
<clears throat> 동그랑땡 먹을 거야.
으차차차. 하영아, 엄마가 해야 될 것 같아. 너무 많이 흘리는데? 도저히 안 되겠어. 살살 하라고 했는데 살살 아직 몰라요. <laughs> 그냥 힘으로 해요, 힘으로.
알아요.
단어, 응.
어떡해요?
단어만 이해하고 뜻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아, 저 이해할 수 있어요, 그것도.
행동으로 잘 안 돼요. 그래서 잠깐만, 이렇게 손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누르기만 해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.
아!
잠시만 손 떼어보세요, 둘 다.
둘 다 손 띄워.
손 떼어보세요.
내가 잘했는데 좀?
근데 너무 많이 흘렸어. 봐봐, 옆에를.
아!
이렇게 흘리면은 야, 동그랑땡 한 개, 두 개 정도는 버린 거야, 지금. 한 손 떼보시라고요. 손. 이렇게 해보세요. 보여주세요. 손. 얼마나 예쁜지. 그 사이 얼른 하겠습니다. 쉿.
이번에 친구들이 맛있게 먹는 거를 잘 봐.
이렇게 다 버리고 오셨어요. 너무 아까워서. 하영아, 아프리카 친구들은 이렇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끼도 굶고 두 끼도 굶고 하루에 한 끼도 먹지 않은 경우도 많대.
우리 친구들 한번 들어볼까요? 그거
<laughs> 뭐라는 거예요 대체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엄마 하고. 엄마 하고. 이제 이렇게 반죽한 거를 만들 거야, 동그랗게. 잠깐만, 하영아.
동그랗게? 나 동그랗게 만들 수 있어.
하영아. 아, 기다려봐. 아직 아니야.
그래가지고 여기에 올려놓을 거야?
응, 올려놓을 거야. 올려서 계란 이렇게 밀가루 묻혀가지고 계란 반죽해서, 아니 계란 반죽이 아니라 해는 묻혀서 그다음에 후라이팬에 기름 넣고 구울 거야.
응.
<clears throat> 야채를 너무 크게 만들었나 봐. 하영아, 그만했으면 좋겠어. 하영아, 그만, 그만.
왜?
엄마가 이거 잠깐만, 하원아. 잠깐만 손 떼어보세요. 왜냐면은 애기들이 아직 처음이고 잘 몰라가지고 다 막 다 흘렸어요, 이렇게. 그래서 도저히 아까워서 안 되겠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넣지 마세요. 넣지 마세요. 놔두세요, 그냥. 엄마가 그거 빨면 돼요. 빨래하면 되니까. 지금 반죽한 거를 소금이랑 후추랑 맛술이랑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참기름, 저희 광주 어머님이 직접 짜주신,
손가락!
딱 보이시죠? 진짜 정성이 느껴지죠? 짜주신 참기름을 넣고 만들겠습니다.
제가 한번 손가락으로 한번 해볼게요.
아니에요. 숟가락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. 잠시만요.
저거 한번 해볼게요.
잠깐만요.
잠깐만.
잠깐만요. 잠시만요. 정신이 한 개도 없습니다. 일단 소금을 하나 손 내려보세요.
네.
소금을 이렇게 깨끗한 애기 약병에 담았어요.
엄마 저기
되게 찌름이 자꾸 나오니까. 그 다음에
후추를 한번 넣어볼게요.
후추를 조금 이렇게 넣을 거예요. 네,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후추가 들어가야지. 그렇지 않으면은 약간 누린내가 날 수 있기 때문에.
맛있어요. 저거 할게요.
네. 손에다가 톡톡톡톡톡톡 하면 돼요. 톡톡톡톡. 네. 됐죠? 그리고 참기름, 저희 어머님이 주신 참기름 넣어보겠습니다.
참기름.
야, 기다려.
<laughs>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
틈새 공략이야, 틈새 공략? 응. 네, 저희 어머님이 요리 비법이 어머님이 재료 좋은 거 넣고 참기름 많이 넣으면 좋다고 하세요.
맛있는 좋으세요.
<laughs> 네, 맛도 좋고 저희 어머님이 짜주신 참기름입니다.
몸에 좋고. 몸에 교회는 안 다니지만 맛은 잘 느껴요.
<laughs> 아, 번역해드릴게요.
최고예요.
광주 할머니가 교회는 안 다니시지만 맛을 잘 느낀다는 것을 맛을 잘 보셔서 요리를 잘 하신다는 그 말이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이제 그만. 너무 여기 향 이만큼 나왔어 바깥에. 서봐. 멈춰봐 이제. 멈춰봐. 이제 잠깐만 기다려봐.
이제 깻잎이랑 그쵸.
아직 아니 그거 할게 잠깐만. <coughs> 잠깐만 형아. 후추가 들어가가지고 재채기가 나오네요. 네. 이제 끊었다가 할게요. 저희가 동영상을 이렇게 예쁘게 만드는 법을 잘 몰라가지고 일단 1부로 끊었다가 2부 다시 모양 만들고 굽는 거 할게요.